저는 전남 여수시 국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, 선박 되겠습니다. 자, 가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박 임장 오실 때, 어, 요 배 건너가실 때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는 요, 어, 선박이 오늘 해당 물건이 되겠습니다. 자, 어, 총톤수 일 점 오팔 톤이고요. 에프알피, 어, 선질은 에프알피로 되어 있습니다. 허가권은 연안복합 어장관리선으로 좀 되어 있고요. 어, 선외기 엔진, 어, 머큐리 회사의, 어, 선외기 엔진 이백 마력짜리 엔진이 달려져 있습니다. 어, 이천십구 년도에 진수가 되었다고 나와 있네요. 어, 이천십구 년도에 진수됐고, 어, 외관상, 어, 보니 뭐 상태는 양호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.
이 물이 좀 다여져 있는 부분에 따개비가 조금 앉은 모양이네요. 어, 좀 상당 기간 동안 운행을 하지 않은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
네, 만들어갖고 여기하고 여기 밑에 날리면
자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 그 생각 안 했다.